안녕하세요. 베이스캠프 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우수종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배캠의 기적! 내신 기출 적중률 분석 영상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은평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에 관한 내용이고요. 어, 목차로 한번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예요. 세 가지로 가, 어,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첫 번째는 이천이십이 년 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어, 수학에 대한 총평이고요. 두 번째는 주요 문항과 배캠 엔제라는 베이스캠프 학원에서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내신 대비 교재입니다. 어느 정도의 적중을 했냐. 어우, 또 약 파는 영상이네. 약 파는 영상은 맞는데 거짓말을 안 합니다. 와, 시험 본 다음에 나중에 교재를 수정하고 그런 짓 안 해요. 그런 짓 하면 걸려. 베이스캠프 학원에 얼마나 많은 재원생들이 다니는데 무조건 걸립니다. 그런 멋없는 짓 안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기초적인 문제들 맞췄다고 해서 동네방네 떠들고, 아, 그런 건 너무 좀 그렇죠. 기초 문제, 기본 문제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적중할 수 있잖아요. 어, 그런 게 아니라 좀 응용된 문제들을 얼마나 적중을 했냐. 어, 또 그것도 또 다 찾기도 좀 귀찮아요. 그래서 몇 개, 한 대표적인 한 두세 개 정도의, 어, 문제들을 한번 추려서 봤고요. 세 번째는 은평고등학교 킬러 문제들을 한번 다뤄보고, 아, 은평고등의 킬러는 요 정도 수준이구나, 요 정도 공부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어, 수학 총평입니다. 자, 일단요, 객관식 열여덟 문항과 서답형 네 문항으로 구성이 돼 있었어요. 자, 객관식과 서답형이죠. 서술형이 아니에요. 서답형입니다. 답만 맞으면 끝이에요. 과정 안 봅니다. 자, 칠십 점, 삼십 점으로 구성이 돼 있었다. 시험 범위는 도형의 이동부터 합성함수였고요. 자, 가장 중요한 게 얘죠. 여러분들이 느꼈을 건데 객관식 열여덟 문제에 칠십 점이야. 그러면 그냥 나누기를 하더라도요, 사가 안 돼요. 대략적으로 뭐 한 삼 점 구 정도? 한 문제당 삼 점 구 점 정도 평균을 때렸을 때 네 문제에 삼십 점입니다. 사로 나눠봐요. 얼마가 되죠? 칠 점 오가 돼요. 거의 몇 배 차이야? 거의. 거의 두 배 가까이에 관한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서술형이 아니잖아요. 객관식 서답형을 봤을 때 동일한 난이도의 문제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런데 두 배 내지는 일 점 오 배까지는 가겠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 모르는 거에 시간 잡히지 마세요. 내가 서답형부터 풀라고는 안 할게. 모르는 거에 괜히 시간 막 허비하지 마시고 모르겠으면 너 건너뛰고요. 서답형부터 해결을 하셔야 돼요. 동일한 난이도의 문제 분명히 있거든. 진짜 뭐 서답형이니까 더 어렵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었어. 서답형 그리고 문제 비교했을 때 난이도 차이 없는 그 동일한 거 많았고요. 서답형이 쉬운 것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시간 배분을 정확하게 하셔야 되고요. 아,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은평고에 대한 수학 총평은요, 쉽게 말하면 요거예요.
이지 쉬웠습니다. 아, 솔직히 쉬웠어요. 솔직히 많이 쉬웠고요. 다른 학교 시험지 보면 난리 날 겁니다. 은평구 학생들. 절대로 쉽다 보니까 우리가 뭘 했으면 안 되고 실수를 하셨으면 안 됐다. 실수를 하면 안 됐고, 실수를 하면 안 됐고, 시간 관리 정확하게 해갖고, 사실 시간이 부족했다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돼. 너무 그 정도로 쉬웠어. 시간 관리 확실하게 하셔가지고요. 검토할 시간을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사실 솔직히 말하면 은평구 모든 문제들 여러분들 한 번 정도는 무조건 다 풀어보고 들어갈 수 있는 수준의 문제들이었어요. 베이스캠프 학생들은 일단 한 번씩은 다 풀었어. 한 번씩은 다 풀어봤을 문제들이었고 난이도가 쉬웠습니다. 그래서 은평구 학생들은 어, 준킬러, 킬러까지는 솔직히 공부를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차피 길게 봤을 때 뭐 최상위권 학교 가려면 정시 준비해야 되는 거니까 최상위 학생들은 좀 예외를 할게. 상위권 학생들은 당연히 킬러 문제를 어, 푸는 게 맞는데 어, 자기가 뭐 한 삼 등급, 사 등급, 사 등급 정도 왔다 갔다 한다. 사, 오 등급 왔다 갔다 한다. 삼 등급이 목표다. 이런 분들은 킬러 문제까지도 볼 필요는 없고, 음? 킬러 문제까지도 볼 필요도 없고, 자기의 목표가 사 등급이나 아니면 삼 등급 끄트머리다. 그런 분들은 진짜 중간 중상 난이도 문제, 거기에 준킬러 문제 정도까지만 훈련을 해주세요. 그런 분들은 충분히 삼 등급 받을 수 있습니다. 준킬러까지만 보더라도 이 등급도 잘하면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솔직히 말해서 최상위권이랑 상위권 봤을 때 상위권이랑 중상위권을 지금 변별력이 있는 시험은 아니었거든요. 실수를 누가 덜하냐의 차이였어. 최상위권은 어차피 남남이니까 별개의 존재니까 우리가 아예 배제를 시킨다라면 상위권과 중상위권은 실수를 했냐 안 했냐의 차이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킬러 정도까지만 충분히 공부를 하시면은 모르는 문제는 없다. 거의 존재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은평구 학생들은 준킬러 정도까지만 해서 충분히 훈련된 반복적으로 훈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기가 수능이 필요한 학생이다, 최상위권 학생이다, 그런 분들은 당연히 킬러 문제까지도 도전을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평구의 총평은요, 쉬웠다. 쉬웠습니다. 서답형 좀 어, 포기, 좀 시간이 모자랄 것 같으면 서답형부터 해결을 해라. 요 정도가 은평구에 관한 총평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은평구의 어, 백회 맨주 적중인데, 자, 절대부등식에 관한 내용이죠. 뭐 쉽다고는 안 하는데 아까도 말했 쉽다, 뭐 준킬러 정도만 풀면은 충분히 다 해결이 가능하다고 했고요. 아, 두 개의 곱, 두 개의 곱에 관한 최대값, 최소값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와, 동일하죠? 동일한 구조로 나왔고요. 그때 뭐 A, B, 알파, 베타에 관한 내용 어, 들어와 있는 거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예요. n이 자연수일 때 n제곱이 짝수인 걸 증명하는 과정이고요. 이건 수업 시간에 충분히 많이 했고, 우리는 그거보다 어려운 n제곱이 삼의 배수일 때 n도 삼의 배수이다를 배우를 이용한 증명법, 구조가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은평고 시험 서술형 삼 번 문제가 더 쉬웠다는 거, 더 쉬웠고, 어, 백회 맨제에 했던 이 사십이 번 문제를 해결한 친구라면 충분히 쉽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넘어가서요. 어, 어, 선생님 왜 적중 문제를 두 문제밖에 왜 수록을 안 하셨죠? 라고 할 수 있는데요. 두 문제밖에 수록을 안 한 이유는 뭐냐면 너무 쉬운 건 수록을 안 해요. 너무 쉬운 거는. 근데 너무 쉬운 문제들이 너무나도 많았어. 내가 그거 수록하면은 욕먹어요. 아이고 나도 적중하겠어. 욕먹는다고. 그래가지고 수록을 안 했습니다. 그 와중에 아이 그래 요 정도는 적중이라고 할만하다 라는 것들만 수록을 했다. 그 정도로 은평고 시험이 쉬웠다. 쉬웠다. 야, 근데 이거는 하나 말할게요. 지금 후배들일 수가 있겠죠. 후배들 중에서 어 뭐야 은평고를 진학을 예정하는 학생들 중에서 뭐야 은평고 쉽다네? 계속 쉽다는 말 하잖아. 아니 뭐야 뭐 중학교 때처럼 공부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작살납니다 여러분들. 애초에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난이도가 달라요. 타 학교에 비해서 쉬웠다는 거지. 고등학교 수학 자체가 난이도가 있습니다. 공부하셔야 돼요. 다른 학교에 비해 쉬웠다는 거야. 은평 지역에 있는 타 학교에 비해 쉬웠다지 수학 시험 자체, 수학이라는 건 난이도 자체가 쉽지는 않습니다. 계속 쉽다고 하니까 그럴까봐, 그렇게 받아들일까봐 하는 말이었어요. 그리고 어차피 상대평가니까 어, 난이도는 사실 크게 의미는 없어요. 상대평가니까. 자, 킬러 문제 분석입니다. 자, 그래서 십삼 번 문제 한번 볼게요. 두 양수 에이비예요. 얘도 조금 아쉬웠어. 양수란 말을 숨겨놨으면은 좀 문제가 더 어려워질 수 있었을 텐데 양수라는 말을 숨겨놓지 않고 양수라는 말 대놓고 알려줬고요. 두 집합 에이비에 대하여 빠바바바밤 부등식, 부등식 나와 있습니다. 에이교비가 공집합이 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래요. 그럼 뭐죠? P이기 위한 뭐뭐이면 뭐뭐이다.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P가 Q가 뭔지는 상관도 없을 거고요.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어떻게 되면 돼요? 서로 같으면 되겠죠. 서로 같으면 될 거다. A교비가 공집합이 되는 것과 요 녀석의 관계가 서로 같으면 되겠다. 한마디로 필요 충분 조건 인식할 필요가 없었다. 두 개가 겹치지 않게만 만들면 된다라는 거였죠. 자, 그래서 첫 번째 A부터 볼게요. 자, 요 녀석은요, 이에이랑 마이너스 A가 영 되게 하는 값인데 원래는 대소관계를 힘들게 내면 어려웠을 텐데 양수라는 말이 있으니까 무조건 이에이가 크고 마이너스 A가 작겠죠. 그래서 X의 범위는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다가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B 부분을 보면요. 절대값 바로 풀어버려요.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 B보다 작고 마이너스 B보다 크겠죠. 자, X로 정리를 해주면 이분의 B 플러스 삼.
어, 마이너스 이분의 b 플러스 삼이 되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최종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건 뭐야? 요 녀석과 요 녀석이 겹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수직선에 그리는데 확실하게 아는 게 있어. A가 양수거든요. 그러니까 영을 기점으로 이에이가 요 정도의 위치에 있으면 A는 여기에 위치해 있을 거야. 그래프는 수직선은 요런 식으로 표현이 돼 있겠죠. 그럼 우린 요 녀석과 얘가 겹치면 안 되거든. 근데 지금 얘가 어차피 스템플러 심이잖아. 그럼 겹치지 않는 방법은 오른쪽에서 겹치지 않을 때 왼쪽에서 겹치지 않을 때인데 B가 양수예요. 그러니까 얘가 무조건 양수죠. 왼쪽에서 안 겹치는 건 불가능하다. 오른쪽에서 안 겹칠 수밖에 없겠다. 또는 삼, 삼이죠. 삼에서 이분의 B만큼 오른쪽, 이분의 B만큼 왼쪽으로 가는 거니까 기준은 삼이 될 겁니다. 삼. 삼을 기준으로 스템플러 십 모양으로 이렇게 존재했겠다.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B 플러스 삼, 이분의 B 플러스 삼이 되겠죠. 끝났네요. 겹치면 안 돼요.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건 결국 요 녀석과 요 녀석이 안 겹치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B 플러스 삼이 이에이보다 크면 되겠다. 마지막으로 따져야 될 거 등호의 유무죠. 얘네 두 개가 서로 같은 위치에 있다라고 해서 겹쳐요, 안 겹쳐요? 안 겹치죠. 한 명은 갖고 있고 한 명은 안 갖고 있잖아. 등호가 붙어버리겠다. 자, 그래서 양쪽에 이를 곱해서 전개를 때리시면 사에이 플러스 B가요 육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 찾아줄 수 있겠죠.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양수 조건이 없었다라면 좀 문제가 좀 좋지 않았을까. 네, 양수 조건 때문에 이 문제는 많이 쉬워졌었습니다. 자, 넘어가서요. 자, 서술형 사 번입니다. 집합 X, A, B, C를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 F랑 G가 있대요. 근데 걔가 서로 같대. 그 말은 뭐예요? 에프에이랑 지에이 같고요. 에프비랑 지비 같고요. 에프씨랑 지씨가 같아요. 자, 그때 집합 X와 함수 에프엑스의 치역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자고요. 자, F랑 G가 서로 같아야 된다고 돼 있잖아. 그래프 그려요. X축, Y축 그립니다. 지금 에프엑스는 X제곱이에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그러니까 영, 꼭지점 원점 지날 거고 그래프의 개형은 요런 형태가 되겠죠. 자, 두 번째, X가 영보다 클 때는 영과 이가 해인, 영과 이가 해인 이차함수의 그래프다. 이렇게 되겠지. 지금 얘가 F의 그래프입니다. 자, 그와 동시에 G를 여기에 동시에 그리는 거지. 왜냐면 F랑 G가 같을 수 있는 지점이라는 거 결국 교점에서만 그게 가능하잖아요. 그럼 얘의 그래프를 그리면 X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입니다. Y절편이 이고요. 기울기가 이고 X절편이 이입니다. 정확하게 여기에 지나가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리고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거든. 그럼 이일 때 영이고요. 기울기 삼이니까 요렇게 지나가겠죠. 끝났습니다.
결국은 같아질 수 있는 지점은 두 함수의 교점에서 같아지는 거 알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교점 한 명은 알아요. 얼마인 거? 이인 거 알죠. 그럼 A, B, C를 대소관계를 내가 정해줬을 때 B는 이가 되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이 왼쪽에서 작은 지점이 A일 거고 오른쪽에서 만나는 지점이 C가 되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그럼 첫 번째 왼쪽부터 가자고. 왼쪽은 x제곱과 누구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이의 교점이었습니다. 그쵸? 영보다 왼쪽이니까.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될 거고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일이 되는데 일은 안 되겠죠? 영보다 작은 범위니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누구죠? 삼 엑스 마이너스 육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교점이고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입니다. x는 뭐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일 또는 육이 나오는 거 알 수 있겠죠. 마이너스 일 또는 육이 나온다. 잠깐만요. 뭐가 잘못됐어요? 삼 엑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어, 플러스 육이네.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얘는 육이 아니네. 어, 이 또는 삼 나오는 거 알 수 있겠죠? 이 또는 삼. 자, 그래서 c는 얼마다? c는 삼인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집합 x는 마이너스 이, 이, 삼이 되는 거 파악할 수 있을 거고, 그때의 치역이니까 함수값 찾으면 되잖아. f의 마이너스 이는 얼마죠? 사가 나오고 f의 이는 얼마죠? 영이 나오고요. f의 삼은 삼, 삼, 구. 여기에 대입해야죠. 삼은 삼, 삼, 구, 육이니까 삼 나오는 거 알 수 있겠지. 따라서 치역은 영, 삼, 사가 치역이 되는 거 찾아낼 수 있겠죠. 이거를 킬러라고 지금 정해놓은 거야. 이게 팔 점짜리예요. 팔 점짜리. 이게 어렵냐고. 다른 학교 킬러 문제에 비해서 쉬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킬러 정도까지의 난이도의 문제를 반복적으로 고반복, 고반복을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준킬러 정도 수준까지. 최상위권 친구들은 킬러 푸시고, 최상위권이 아니다, 자기는 중위권이다, 그런 분들, 또는 중상위권이다, 그런 분들은 준킬러 정도까지의 난이도의 문제를 더 많은 양의 문제를 풀어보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중간고사 은평고 일 학년 수학시험지 분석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다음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